안녕하십니까. 21년 1월 11일, 네, 11일입니다. 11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를 보면요, 다우지수랑 나스닥 지수에 큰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일단 다우지수에서는 일단 두 가지 정도의 악재가 있었고, 엄연히 말씀드리면 시장 전체적으로 한 가지 약재, 다우지수 내에서는 한 가지 추가적인 악재가 좀 있었죠. 그 다음에 나스닥에서는 테슬라가 이제 많이 올라오게 되면서 시장을 좀 끌고 갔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시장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던 뉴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블루 웨이브에 대한 기대감이 다소 상실되었습니다. 왜냐면은 이 민주당 내에서 반란표가 나타날 수 있다. 그 민주당 내에서 어떤 의원 한 명이 이 추가 부양책을 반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이 민주당의 이 의원이 반대를 하고 공화당이 전체 반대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51대 49로 공화당이 이기게 됩니다. 현재 상원이 50대 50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, 평상시에는 안 그래도 아무래도 부통령이 최종적으로 투표권을 하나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대 51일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서 한 명, 민주당에서 한 명이라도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표는 바로 과반이 바뀝니다. 그래서 이 추가 부양책에 관련된 이슈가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것이 시장에 전반적으로 매물이 나오게 됐지만은 해당 매물은 곧바로 회복이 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장 초반 다우지수의 그 부정적이었던 뉴스는 이 식당이랑 호텔에서 폐업이 계속 나오면서 일자리가 줄었다라는 것이 영향을 주었습니다. 근데 뭐 장 막판에는 결국 다 회복을 했기 때문에 시장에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은 이게 실제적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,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체감하는 것은 우리의 체감일 뿐 실질적으로 저게 경제 지표로 발표가 되어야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실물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라고 하지만 실물 경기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로 현재 경기가 회복하고 있느냐, 경기가 좋아지고 있느냐, 아직도 최악의 상황이냐, 이렇게 지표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증시가 움직이는 방향이 나타난다는 거. 그나마 또 이렇게 저런 경제 지표의 차익 매물이 급속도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장이 유동성에 의존하는 그 의존도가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다들 뉴스 보셔서 아시겠고 또 테슬라 주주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테슬라가 전일 대비 8% 가까이 급등하면서 시가총액 900조가 넘었습니다. 네, 사실 애플이 시가총액 1000조를 넘어간 것도 작년이었죠. 네, 근데 테슬라가 부지런히 쫓아가고 있습니다. 네, 시가총액 900조를 넘어서 이제 뭐 예를 들어 GM의 뭐 12배에서 13배, 포드의 뭐 24배, 예, 24배, 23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일론 머스크는 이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를 제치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습니다. 예, 사실 뭐 남들 부자 되는 뉴스는 관심이 없지만은 뭐 세계 1등이 바뀌는 것은 한 번쯤 네, 저희 상식선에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적어드렸습니다. 네, 그리고 선반영 이게 아니죠. 이번 주에 시장은 코스닥의 반전을 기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뭐 코스피 같은 경우들은 마찬가지로 뭐 대형주들의 변화에 따라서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다분히 상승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대형주들이 빠지는 것도, 대형주가 빠지면서 코스피가 크게 내려오는 것도 생각을 좀 해야 되고요. 다만 이번 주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고 또 CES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환경회의 등이 있습니다. 네, 일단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코스닥이기 때문에 해당 코스닥 업종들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또 이번 주 목요일날 갤럭시 S21, 네, 갤럭시 S21의 공개가 있습니다. 이거 관련돼서 또 스마트폰, 네, 사실 저도 갤럭시를 쓰는 유저로서 저 S21의 모델이 상당히 이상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지만은 뭐 막상 공개되었을 때 해외의 분위기는 다를 수도 있겠죠. 네, 그런 것들이 시장에 움직일 수 있을 거 보이고, 또 오늘 밤입니다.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와 CES가 오늘 밤에 있기 때문에 당장 오늘부터 바이오들의 기대감이 좀 움직일 수 있다는 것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대형주에서 가장 중요한 뉴스는 이번 주 파월 의장의 발언입니다. 최근에 시장에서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뉴스가 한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, 또 지난주 금요일에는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이 이 추가 현재 경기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통화정책이 더 이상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유동성 공급의 중단과 관련된 뉴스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은 많은 유동성으로 올라온 종목들에서 악재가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이번 주 목요일 파월 의장이 프린스턴대 강연회에 가가지고 현재 경기가 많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연준에서 뭐 추가적인 통화정책을 가져갈 필요 없고 추후에는 출구 전략까지 모색해볼 상황이다 라는 발언이 나오면은 시장은 급속도로 빠지기 시작할 겁니다. 과연 그게 악재인가 라고 봤을 때 악재는 아니지만 유동성으로 빠르게 올라온 종목들이 잠깐 쉬어가거나 그 거품이 빠지기 위해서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그때는 못 올라온 종목들이 올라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 특히 많이 올라간 종목들 쫓아가는 것은 절대로 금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한번 드리도록 하고, 이번 주 시장도 열심히 부지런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일주일의 시작 잘 시작하시고 저 일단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